저는 이제 월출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월출산은 전남 영암에 있죠. 여기서 한 32km 정도 가야 됩니다. 앞에 할리 동호회인가 봐요. 이 아저씨들이랑 나랑은 비교할 수가 없어. 야, 근데 저렇게 막 <laughs> 트로트 틀고 막. 나는 이 나무가 되게 예쁘던데 이게 무슨 나무예요? 내가 나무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출근길에 이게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얀색 꽃 피우는 나무예요. 그 꽃잎이 되게 조금 같은데 이건 무슨 나무예요, 이거? 아, 또 만났네, 이 아저씨들. 어차피 신호 걸리면 다 만난다니까. 월출산이 앞에 보입니다. 이야, 멋지다. 저기 막 애들 튀어 올라온 저기 산 라인 한번 보세요. 되게 멋있죠? 일단은 영암 읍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점심을 먹고 지금이 12시 정도 됐으니까
일요일이라 원래 가려고 했던 식당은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식당을 찾아서 청국장을 시켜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네, 이제 천황사 탐방 안내소까지 한 3km 정도인데 바로 가보겠습니다. 산이 생긴 모습이 진짜 비범하다. 비범해. 네, 도착했습니다. 와, 멋지다. 자, 이제 주차를 좀 해야겠습니다. 최대한 위쪽으로 좀 올라가서.
지금 탐방 안내소를 지나니까 개천항 야영장이 나오거든요. 야영장에서 조금 더 올라가서 주차를 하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등산 시작! 지금 시간이 12시 55분입니다. 거의 1시니까 내려오면 이제 몇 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네, 바람폭포라는 쪽으로 갈 건데요. 이게 지금 제가 있는 위치가 여기거든요. 네, 요렇게 해서 이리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이쪽 사자봉 쪽으로 내려오려고 합니다. 여기 유명한 구름다리가 있어요. 아, 진짜 힘들어요. 여기 월출산이 해발 한 800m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산하고 다르게 여기는 완전 해발고도 거의 제로에 시작하거든요. 밑에 평지예요. 두 번째 기점입니다. 이 구름다리는 내려오는 길에 일로 올 거고요. 지금은 바람폭포 쪽으로 해서 천황봉으로 가겠습니다. 1.4km 남았네요. 네, 여기가 바람폭포입니다. 저는 조금 아래에서 한 10분 쉬었거든요. 30분 걸어 올라오고 10분 쉬었어요. 다시 30분 동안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는 아마 장마철 되면 수량이 되게 많아질 것 같긴 하네요. 지금은 그냥 졸졸 흐르는 시냇물 수준이지만. 오, 이야, 저기 구름다리. 야, 여기가 월출산입니다. 우리나라에도 흔치 않은 암벽산이라고 하더라고요. 전망대가 하나 나오네요. 육형제 바위. 야, 멋지네. 여기가 육형제 바위라고 합니다.
어휴, 전망대 아찔하다. 여기 구름다리가 보이네요. 저한테 쏘면 죽어. 말벌, 말벌. 월출산이 되게 특이한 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른 산들은 보면 이렇게 높이 올라오면 또 다른 산들이 보이잖아요. 여기는 저기 쭉 평야예요. 평야인데 갑자기 이렇게 돌산이 솟아 있는 거지. 이게 되게 특이한 것 같더라고요. 저기 구름다리 보이죠? 천황봉이 아마 저쪽 어디 같은데 이제 내려갈 때는 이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저 봉우리를 이렇게 돌아서 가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요. 많이 올라왔다. 힘들어요. 그래도 올라올 만합니다. 왜냐면 여기 숲길이라서 이렇게 땡볕이 아니라서 되게 좋아요. 그 중간에 힘들면 쉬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 좀 힘들었어. 지금 마지막에 계단이 장난 아니야. 한 몇백 계단 되는 것 같은데 지금. 통천문. 아, 저기구나. 우와.
괜찮습니다, 형님.
야, 여긴가? 여기네. 아유. 아, 정상, 정복. 아, 월출산 정상입니다. 저기가 정상이 겠지만 이쪽도 멋있네. 어이구. 아휴. 아주 맞자. 아. 저쪽이 이제 바다로 나가는 길인가 보다. 산세가 참 수려하긴 하다, 그죠? 네. 예쁘다. 아, 힘들어. 이제 돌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통천문을 지나서 이번에는 구름다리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야구 중계 들으면서 가고 있어요. 롯데가 요새 너무 잘해서 또 다시 야구를 잘 보기 시작했어. 이쪽은 내려가는 길이 굉장히 가파르네요. 이렇게 난간을 잡고 내려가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가파릅니다. 지금 사자봉이라는 곳을 오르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내 하산길이 계속 내리막길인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오르막이 있어요. 지금 한참 올라왔어요. 마지막 오르막길 같은데 굉장히 힘드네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아까 올라간 거거든요. 저쪽 능선을 타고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지금 이렇게 오고 있는 건데, 아, 다 왔나? 구름다리. 아, 여기 풍광이 정말 멋지다. 이렇게 바위가 많은 산은, 저는 사실 중국의 황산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암벽으로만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이런 산은, 네.
이 구름다리를 옛날에 사진을 보고서 야, 이 산 어디지? 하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월출산을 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드디어 이제 여기를 왔습니다. 이렇게 뭐 다리가 길지는 않지만 주변 풍경이랑 너무 잘 어울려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되게 좀 신비로운 모습? 저한테는 그랬어요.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 그래도 여기 밑에 막혀 있어 가지고 하나도 안 겁나요. 이제 구름다리를 지나서 계단을 계속 따라 내려가면 돼요. 가다 보면 아까 저기 처음에 올라왔던 길하고 만나게 되는데 여기가 낙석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나 봐요. 그래서 지금 낙석 방지 그 천장에 이제 그물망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네 보니까. 그리고 지금 방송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낙석 조심하라고 영어로도 나오고. 아까 여기가 이제 갈림길이었고 저는 이쪽으로 올라갔었는데 이번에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제 다시 이쪽으로 왔던 길 따라 돌아가면 됩니다. 아, 지금 거의 다 와가는데 와, 진짜 미치겠다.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에요 지금. 가다가 앞으로 콱 꼬꾸라져도 누가 이상할 게 하나도 없어 지금. 그냥 하체에 달려있는 나무 조각 두 개예요. 아무 느낌이 없어. 네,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지금 시간이 5시 한 3분 전이니까 정확하게 4시간 걸렸고요. 여자분들은 내려오는 길이 좀 가팔라서 좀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 같아요, 4시간보다는. 아, 오늘 산행도 무사히 안 자빠지고, 내려오는 길이 진짜 자빠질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안 자빠지고 잘 내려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 저질 체력 어떡할 거야 이거. 이제 집에 갑시다.
영상 끝인 줄 알았죠? <laughs> 아닙니다. 저녁 먹으러 왔어요. 여기가 어디냐면 광주 양동시장이라는 곳인데 여기 3,000원짜리 짜장면 집이 있어요. 여기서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외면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한국의 65세 이상 인구 비중의 20% 이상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기까지 남은 시간은 3개월. 가족 부양과 양육은 이미
지금은 평온하게
다시 증가 추세입니다. 덩달아 사망자도 우리나라 음주운전 처벌 수위는 어떨까요? 음주운전 사망사고 시 가해자에게 최고 무기징역까지.